지금 입이 마르고 눈이 빡빡하고 건조하고 이런 사람들은 이 영상 잘 들어보세요. 이제 우리가 컴퓨터를 하고 핸드폰을 오래 하고 그러면 일단 눈이 빡빡해져요. 눈이 아프고 스트레스를 받고 잠을 못 자고 그렇게 하면 더 심해져요. 이거는 눈물샘 분비가 잘 덜 되면 눈이 빡빡하고 아프죠. 잠을 자고 나면 이제 정상이 되죠. 그런데 그게 하루 가고 이틀 가고 나중에는 아침에 눈을 떠도 계속 눈이 아프고 안구 건조증으로 와요. 그리고 심해지면 침샘에도 문제가 생겨서 입마름이 올 수가 있어요. 이거를 다른 말로 표현을 하면 어떤 자극이 주어지면, 질병의 자극이 주어지면 이제 눈이 빡빡해지면서 염증이 생기죠. 눈도 충혈이 생기고 염증이 생기고 계속 진행하면 눈물샘에서 이렇게 관이 있거든요. 눈물샘을 분비해주는 관이 막혀요. 이거를 섬유화된다, 관이 막힌다. 그럼 이제 눈물이 잘 안 나오죠. 침샘에서 침 분비가 안 돼요. 그럼 입마름이 아주 심해지죠. 이런 과정들을 쭉 거쳐요. 누가 그러냐면 항콜린제, 세로토닌 재흡수 억제제, 이런 항우울증약, 수면제, 공황장애약, 우리가 흔히 쓰는 진통제, 근육이완제, 이런 약물들을 쓰고 있는 사람들은 이 눈물샘 분비를 억제하기 때문에 훨씬 더 심해져요. 거기에 다시 스트레스 받고 핸드폰 계속 보고 잠을 못 자고 얼굴에 화가 오르고 머리가 아프고 어지럽고 입맛이 없고 이런 걸로 계속 진행을 하죠. 이런 상태가 진행되면서 이 염증이 만성화된다, 이런 말을 만성염증이다 이렇게도 표현하지만, 만성염증이 계속 진행되면 또 다른 표현으로 자가 면역 상태가 된다. 이 상태의 진단을 받으면 일 차성 쇼그렌 증후군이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것은 눈물샘하고 침샘하고 문제가 생겨서 입마름, 그 다음에 안구건조증, 뭐 기타 증상들이 나타나는 것을 쇼그렌 증후군, 일 차성 쇼그렌 증후군 이렇게 돼요. 이 자가면역 질환이 전신으로 옮겨가요. 계속 진행하면 이 차성 쇼그렌 증후군이라고 해가지고 관절에도 피부에도 우리 몸 전신의 자가면역으로 인해서 우리 몸 세포를 공격하는 것을 전신성 홍반성 낭창, 루푸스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거, 류마티스 관절염, 과민성 장증후군을 넘어서서 뭐 대장 상태도 안 좋아지고 이런 상태가 진행되는 것을 이 차성 쇼그렌 증후군 이렇게 표현을 해요. 이 모든 것이 다 서서히 안구건조증, 입마름, 우리가 흔히 겪는 증상들인데 이런 것들이 이렇게 진행해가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어요. 모두 다 세포가 병든 겁니다. 세포가 처음에 자극을 받아서 염증이 생기고 그 염증이 빨리 제거돼야 되는데 제거되지 못하고 섬유화되고 눈물샘이 막히고 침샘이 막히고 이런 증상들이 오죠.
자가면역이라 진단을 받으면 현대의학으로는 면역 억제제, 스테로이드 이런 거 외에는 대증 치료하는 거, 그 다음에 눈물샘 넣어주는 거 이런 거 외에는 방법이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런 질환들이 치료가 가능해요. 정말 흥미로운 얘기 한번 해볼게요. 쇼그렌 증후군을 왜 얘기를 했냐면, 제가 며칠 전에 필러 부작용으로 인해 가지고 결절이 생긴 거, 피부 결절이 생긴 환자를 치료하고 있는데, 그분한테 제가 지금 몸이 만성 염증 상태일 겁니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래서 당신은 생리통도 심할 거고 두통도 심할 거고 뭔가 어지러움증도 있고 소화기도 안 좋을 거고 이럴 겁니다. 그랬더니 혈액 검사를 했어요. 그런데 괜찮아요. 정상이다. 정상이지만 몸은 이미 만성 염증 상태일 겁니다. 아마도 가족 중에도 그럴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당신이 이걸 잘 알아서 혹시 가족들 이런 증상이 있으면 제가 제시하는 세포단위 질병치료 가설, 건생병사 치료를 잘 하세요. 그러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며칠 전에 치료를, 치료를 시작했어요. 가열식 화침, 한약도 쓰고, 그 다음에 고농도 비타민씨, 글루타치온, 비타민 D 이제 시작을 했어요. 이제 단계적으로 비타민 미네랄 공급도 늘리고 먹는 것도 바꾸고 뭐 식습관, 운동습관, 자가포식하는 거 이런 것들을 해갈 거예요. 계속 저하고 약속을 했어요. 나아지면 유튜브 출연해 주기로. <laughs> 아마 두세 달 안에 이게 만져져요. 이게 정말 스트레스 받겠더라고요. 그래서 볼록 올라와 있고 이렇게 만지면 딱딱해가지고 정말 괴롭겠더라고요. 그분 언니가 쇼그렌 증후군이다 이렇게 진단을 받았답니다. 그래서 지금 그 환자분은 이런 정도의 염증 상태이고 언니는 이쪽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건생병사로 건강한 세포 만들기를 못하면, 병든 세포 죽이기를 못하면 이 차성 쇼그렌으로 진행될 거예요. 그런데 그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생각보다 쉽거든요. 그 얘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그 질병이 진행된 원인은 당연히 핸드폰 보는 거, 컴퓨터 오래 보는 거, 스트레스, 수면 부족, 박테리아, 바이러스, 환경호르몬, 중금속 이런 것들이 영향을 미쳤을 겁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 질병 유발 요인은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입니다. 글루텐. 물론 글루텐 소화효소가 없는 사람을 말해요. 유당 소화효소가 없는 사람들, 우유에 있는 유당이 있어요. 락토스라고 하는 유당이 소화효소가 없는 사람들, 그리고 과당. 과당도 염증을 굉장히 많이 일으킵니다. 그리고 염증을 악화시키는 설탕. 이런 것들이 우리 몸에 매일 들어오잖아요. 물론 다른 것도 있을 수 있어요. 개인차에 따라서 땅콩이 문제가 될 수 있는 사람, 오이가 문제가 될 수 있는 사람, 개인차가 있어요. 하지만 얘네들이 대표적이에요. 글루텐 소화효소가 없는데 글루텐 민감성 문제가 있는 사람이 설탕, 음료수, 빵, 과자를 계속 먹어요. 그러면 매일 외부의 음식물이 위장을 침범합니다.
위장에, 소장에 면역세포가 구십 퍼센트가 거기에 있어요. 왜냐하면 외부의 물질이 들어오는 거니까. 음식인데 얘가 병원체가 된 거예요. 그러면 위장, 소장 여기에서 염증이 일어납니다. 장누수가 일어나고요. 장의 투과도가 증가해요. 거기서 박테리아, 바이러스, 환경 호르몬, 중금속이 들어오면서 이런 문제를 악화시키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일단 질병 유발 요인을 차단하면 됩니다. 이걸 차단하고 논문을 찾아봤더니 글루텐의 쇼그렌 증후군을 일으키는 요인, 글루텐하고 관련이 있어요. 유당하고도 관련이 있고. 그래서 이런 질병 유발 요인을 차단하고, 그 다음에 눈물샘에서 우리가 눈물을 분비를 해주려면, 침샘에서 침을 분비를 해주려면 세포가 기능을 잘해야 돼요. 세포가 기능을 잘하려면 비타민, 미네랄이 불균형이 없어야 돼요. 비타민, 미네랄이 불균형이 없어야 세포가 기능을 잘하는 거예요. 이 눈물샘의 세포가 기능을 잘해야 눈물을 잘 분비해 주죠. 필요할 때, 슬플 때 울 수 있고, 그리고 뭔가를 씹을 때 침샘에서 침을 자극을 주고. 이 논문을 찾아보니까 징크, 아연 당연하겠죠. 뭐 마그네슘, 셀레늄 이런 것들이 부족하면 문제를 일으킵니다. 다른 영양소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염증을 일으키는데 첫 출발이 뭐냐면 항상 알오에스 활성산소예요. 그래서 비타민 A, C, 특히 비타민 C가 부족하고 활성산소가 많이 나오는 상황에서 계속 염증을 자극하거든요. 그러니까 항산화할 수 있는 비타민 C, 글루타치온, 비타민 A, E, 그 다음에 섬유화된 것을 방지하는, 그러니까 계속 염증이 생기다 보면 눈물샘이 세포가 딱딱해지거든요. 섬유화된다고 이렇게 표현하는데, 섬유화를 방지하는데 가장 중요한 비타민 D입니다. 섬유화를 방지해요. 왜냐하면 새로운 세포를 계속 만들어내니까. 이렇게 비타민 미네랄 기능을 회복하면 치료할 수 있죠. 그리고 병든 세포를, 노화세포를 제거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열여섯 시간 공복입니다. 작정하고 삼 일 공복해도 좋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씩 열여섯 시간 공복을 하면 자가포식을 통해서 이 섬유화된 노화된 세포를 제거합니다. 스스로. 그리고 네 번째로 건강한 세포를 더 건강하게 만들어내는 가장 좋은 방법은 미토콘드리아 신생합성 운동. 이 모든 세포가 눈물을 분비하고 침샘을 분비하고 이런 기능을 하는데 꼭 필요한 게 에이티피예요. 에이티피. 에너지. 우리가 먹은 에너지.
그 에너지가 생성하도록 미, 만드는 미토콘드리아가 건강한 미토콘드리아를 만들어내는 미토콘드리아 신생합성 운동. 미토콘드리아 신생합성 운동은 다른 영상을 참, 참고하시면 돼요. 제가 소개를 했으니까. 일주기 리듬 운동, 안 아프게 하려면 생체역학 운동법, 이런 얘기는 여러 번 했으니까 그런 운동법을 하고, 노화세포를 잘 제거하는 한약이 있습니다. 이 노화세포를 제거한 한약을 발효해서 지금 쓰고 있는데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황금, 황련, 황백, 커큐민, 호장근, 레즈베라트롤 이런 성분이 들어있는 한약재들, 노화세포를 제거하는 한약재들, 그런 것들을 처방해서 쓰고 이렇게 하면 좋습니다. 간단하게 정리하면 지금 여러분이 안구건조증, 입마름이 있다면 진짜 어떤 자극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진행하면 염증이 생기고 눈이 빡빡해지고 눈이 충혈이 일어나고 입마름이 심해집니다. 다른 증상도 나타나죠. 속에서 막 열이 오르고 손발은 차고 이런 증상도 나타나죠. 여성들은 생리통 심해지고 소화도 안 되고 과민성 장증후군처럼 변비, 설사, 복통, 복부 팽만 이런 증상도 나타나고 이런 증상들이 쭉 진행을 해요. 그러면 염증이 만성화되고 더 만성화돼서 자가면역이라고 진행하는 순간 일 차성 쇼그렌 증후군이다 이렇게 진단을 받게 되고, 이것이 계속 진행돼서 전신으로 진행하면 이 차성 쇼그렌 증후군, 루푸스, 류마티스 관절염 이런 것들로 진행을 하죠. 이, 이런 병명이 붙을 때까지 여러분들은 자신의 몸을 방치할 건가요? 아주 쉬워요. 설탕 음료, 빵, 과자 끊고, 그리고 세포 기능을 정상화하기 위해서 구충제도 먹고, 왜냐면 비타민, 미네랄을 빨아먹어 버리니까 구충제도 일 년에 한 번씩 먹고, 이런 증상이 있는 사람요. 그 다음에 비타민, 미네랄을 적절하게 공급하고, 이렇게 하면 종합영양제를 먹어야 되나요? 뭐 하나요? 이렇게 하는데 저는 음식으로 권유, 음식으로 먹기를 권유해요. 좋은 지방, 오메가쓰리 지방이 풍부한 생선, 기름 반드시 같이요. 그 다음에 오리고기, 닭고기, 삼겹살 기름, 라드 이런 것들요. 그리고 신이 인간에게 내린 선물 각종 야채. 요즘 봄철 정말 좋아요. 정말 좋아요. <laughs> 이런 비타민, 미네랄을 먹는 걸 습관화하고, 이렇게 하지 않으면 어떻게 먹냐면, 할머니들은 어떻게 먹는지 아세요? 그냥 밥 말아서 그냥 물에다가 김치 한 조각 삼백육십오 일 이렇게 먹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디에 비타민, 미네랄이 있어요? 건강한 젊으신 분들이 설탕, 음료수, 빵, 과자, 커피에 정말 설탕 가득 쳐가지고 과자 매일 달고 살고 음료수로 살고, 어디에 비타민, 미네랄이 있습니까? 이런 것들을 줄이고 좋은 차를 마시고, 신이 인간에게 내린 선물이잖아요. 좋은 차를 마시고, 정말로 쉬운 방법, 열여섯 시간 공복을 하고 건강한 세포를 더 건강하게 만드는 미토콘드리아 신생합성운동, 이런 것들을 하면 이 과정에 있는 모든 증상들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세밀한 것은 혼자 하시기 힘든데 이게 큰 틀이에요. 이런 정도 소개하고 제가 댓글에 제 메일이랑 전화번호를 남겨놓을 테니까 궁금하시면 문자 주셔도 좋고 메일 주셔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laughs> 좋아요, 구독 해주세요.
조금만 보충 설명해 볼게요. 쇼그렌 증후군 환자의 십사 점 칠 퍼센트가 셀리악병이 있다. 삼십사 명의 일 차성 쇼그렌 증후군 환자를 관찰해 봤더니 셀리악병이 이제 다섯 명이 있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쇼그렌 증후군은 글루텐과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보리 밀에 들어있는 글루텐을 반드시 끊어야 된다. 설탕, 음료수, 빵, 과자를 반드시 끊어야 된다, 이런 의미고요. 일 차성 쇼그렌 증후군은 이렇게 눈물샘, 그 다음에 침샘에 문제가 생겨서 눈이 건조해지고 눈이 충혈되고 입이 마르고 침 삼키기도, 음식 삼키기도 힘든 상태, 이런 상태를 일 차성 쇼그렌 증후군이다, 이렇게 말하고요. 이 차성 쇼그렌 증후군은 이제 전신으로 이제 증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피로, 열, 체중 감소, 그 다음에 갑상선의 염증, 림프의 질환, 신장에도 문제가 생기고 피부, 손발이 차지고요. 관절 쪽에도 문제가 생기고 혈관에도 염증이 생기고 폐 쪽에서도 염증이 생기고 췌장에도 염증이 생기고 말초성 신경병증이라고 그러죠. 그런 거에도 문제가 생기니까 손발이 저리고 아프고, 그리고 중추신경계에도 문제가 생겨서 기억력도 떨어지고 인지도 장애가 생기고, 정말 무-, 이 차성 쇼그렌 증후군까지 가면 정말 무서운 병이에요. 이거를 일 차성 쇼그렌 증후군에서 막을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한약의 효과가 있느냐? 알씨티, 이거는 실제 환자한테 해본 거잖아요. 사람한테. 알씨티라고 하는 것은 Randomized Clinical Trial 이렇게 표현하는데 오십이 개 알씨티 연구를 봤더니 한약이 기존의 치료보다 좀 더 효과적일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논문이에요. 그리고 이 얘기를 빠뜨린 것 같아서 추가를 합니다. 락토바실러스, 전신에 문제가 있는 질환들은 대부분 나쁜 장내 유해균이 살 가능성이 많아요. 그래서 논문을 찾아봤더니 락토바실러스라고 하는 우리 좋은 세균, 장내 유익균이 만들어내는 프로, 프로피온산 이런 것들이 소-, 쇼그렌 증후군의 증상을 완화시킨다, 이렇게 분자생물학적 기전까지 나와 있네요. 그래서 정리하면 쇼그렌 증후군은 설탕, 음료수, 빵, 과자, 특히 글루텐을 끊고 그 다음에 비타민, 미네랄을 적절하게 공급하고 열여섯 시간 공복 자가포식으로 병든 세포를 제거하고 건강한 세포를 더 만들어내는 미토콘드리아 신생 합성 운동을 하면 치료될 수 있습니다.
문형철 치유연구소에서 이 원리를 조금 이해하고 싶으면 거의 모든 난치병을 치료하는 단 하나의 원리, 이 영상을 추천을 하고요. 미토콘드리아 신생합성운동, 만성염증 치료운동법, 이 영상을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비타민 D 얘기, 병든 세포 제거하는 얘기, 음식 치료제를 어떻게 만들 거냐, 이런 영상들이 쭉 있으니까 문형철 치유연구소에 오셔가지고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